부자 많은 사람이 한 달에 몇 억 유로 벌어서.
음. 그러니까 되게 신기한 건, 안녕하세요, 비바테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실제로 만나본 부자들의 인성이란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저는 사실 지금까지 막 엄청나게 부자들 만나본 경험 많이 없어요. 근데 아내는 그 프랑스 파리에서 일했을 때 막 진짜 막 VVIP 손님들 위한 어떤 그런 컴퍼니에서 일해가지고.
맞아. 그 직업 조금 특별한 그것은 나는 거의 일주일 동안 하루 종일 그 부자 가족하고 지내고 있어서 조금 <laughs> 조금 되게 이 안에 다 알았어.
음, 음.
조금
그러니까 그런 부자가 어떤 부자냐면은 보통 이제 프랑스 파리에서 expat, 그러니까 이제 그
그 사실 부자 좀 달라. 그 가족 때문에 돈 많으니까 완전 부자야. 그 엘스야.
음, 음,
이런 사람이 있어. 근데 나는 이런 사람 몰라.
음,
그 다음에는 그 아티스트라서 부자 된 사람도 있고, 막 가수, 막 연예인 이런 사람들도 몰라.
음,
나는 부자 사람들이 회사에서 성공했으니까 그 국제회사 top of the top 사람이에요.
예,
그거 부자만 알아, 나 이런 사람들이. 그래서 회사로 부자 되는 사람만 알아요. 부자 많은 사람이 한 달에 몇 억 유로 벌어서
음. 그러니까 되게 신기한 건지 막 회사 다니는데 한 달에 월급 받았는데 막 몇 억씩 버니까 그런 사람들은 막 어때?
몇 억. 아,
얘기해보니까.
사실은 내 입장에서는 두 가지 종 있어.
음,
부자 중에서 그 돈 없는 것 같은 부자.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처럼 입고 다 우리처럼 행동해. 사실 길에서 많으면 엄청 부자 사람 몰라.
음,
진짜 몰라. 똑같은 행동하고 막 이렇게 이야기하고 막 서투르고 막 엄청 이런 사람 있고 그 다음에는 엄청 차가운 사람.
음,
이야기 안 하도 안 해. 음흠, 음흠, 음흠. 이런 사람이야.
음,
두 가지 있어. 엄청 부자 아닌 것 같은 부자. 그 다음에는 엄청 차가운 부자. 이렇게 두 가지 있어. 근데 내가 알기로는 알아, 엄청 어떻게 이야기? 웰컴한 사람이야. 막 쉽게 대화할 수 있고 이런 사람이야.
음, 부자들이?
음, 거의 대부분 그 차가운 사람 아니고 엄청 이야기 잘 할 수 있고 그 다음에는 조금 눈치 있으면 그 사람들이 딱 뭐.
음, 음,
예를 들면 나는 그 손님한테 언제나 이렇게 문 열어줬어.
음,
근데 그 눈치로 생각할 수도 있어.
근데 그 사람들이 이런 것 엄청 좋아했어서 그거 때문에 다른 손님한테 소문나서 그래서 다 나를 더 선호하고 막 이렇게 됐어.
음,
그 다음에는 보통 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보다 듣기 더 좋아해.
음,
그래서 너 인생에 대한 질문 많이 물어보고 잘 들어.
음.
그 방문할 때 엄청 잘 들어. 이 뭐가 이야기할 때 엄청 잘 들어. 그 다음에 엄청 꼼꼼한 사람이야, 보통. 그래서 그 계약서 이렇게 다 이렇게 보낼 때 다 읽고 막 이렇게 가끔 3페이지, 5페이지지. 다 읽고 아, 하나는 마음에 안 들어. 아니면 하나 이상해. 탁 알아고 이렇게 또 이야기하고 막 체인지 할 거예요. 뭐 변경할 거야. 근데 사실은 5페이지 계약서는 그냥 보통 대충 읽어.
대충 읽지 사실 보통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안 돼. 싫어해.
음,
근데 다 준비하고 이렇게 다 하고 그다음에 제일 문제는 보통 그 사람들이 일을 되게 많이 해.
음,
왜냐하면 회사에서 높인 사람이라서 회사들이 좋은 사람이라서 돈 안 주지. 돈 이렇게 많이 주면 뭔가 시간 구매하지.
음,
그래서 보통 그 사람들이 일 되게 많이 해요. 그 나는 이런 사람이 있어서 일 너무 많이 있으니까 가끔 그냥 회사에서 그냥 데스크 아래 쳤어. 아니면 그 다른 나라하고 이렇게 스카이프 미팅 있어서니까 막 새벽 3시, 4시에 그냥 혼자 기다리고 있었어, 회사에서. 스카이프 하기 위하여.
음,
그래서 보통 그 사람, 그 집 사람이 그 아내가 외롭다.
음. 아내가.
보통 외로워. 혼자 많이 기다려야 하고 막 다 이렇게 엄청 외로워. 이게 문제 있고. 그 다음에는 내가 알아두는 것은 부자들이 자기들보다 언제나 더 부자 있는 사람들이 있어.
그치, 맞아.
그래서 부자 사람들이 예를 들면 한 달에 그 3천만 원 버는데도 자기들이 부자 아닌다고 생각해.
음, 그치. 1억 버는 사람 있고, 1억 벌면 또 10억 버는 사람 있고.
그래서 자기들이 부자 아니라고 생각해. 예를 들면 나는 가끔 아 이렇게 그 집 방문을 해줬어. 근데 자기보다는 막 축구 선수 먼저 contract 그 계약서 사인했어. 그래서 자기들이 못 받았어. 이런 부자들이 언제나 이겨. 근데 막 자기들보다 물론 부자이긴 하는데 근데 자기들이 부자 느낌 없었어.
음, 그치. 음,
그 다음에는 보통 돈 이야기에 대한 창피 하나도 없었어.
내 앞에 또. 그러니까 왜냐면 그 은행 가는데도 이렇게 막 다 해줬는데도 그 돈에 대한 창피 하나도 없었어.
음,
근데 돈 많은 사람들이 돈 바보 아니야. 왜냐하면 어떻게 얘기할 수 있어? 이거는 잘 돈에 대한 이야기 많이 하면 많이 배워, 많이 알게 돼. 그럼 더 많이 벌 수 있어.
그치. 맞아. 그건 맞는 거야. 근데 이제 보통 돈 무서운 사람들은 돈을 얘기 안 하려고 하고 막 그러니까 돈에 대해서 더 잘 이해를 못 하니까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지 더 잘 어렵지 사실 기회를 잡기가.
맞아, 맞아. 음, 음, 맞아. 근데 부자들이 부자이라니 모르니까.
음,
그래서 가끔 평균대로 알 줄 알았는데 근데 나한테 평균대로 아니었어. 예를 들면 그냥 신발에 대한 이야기하고 있어서 아, 내 운동화는 너무 더럽다. 아, 어떻게 해야 할까? 그 나이 많으니까 혹시 새로운 것 구매해야 해? 그다음에는 막 갑자기 막 이렇게 샤넬 가게한테 그 전화해. 아, 혹시 새로운 운동화 신발 도착했어? 혹시 나는 시간 없으니까 그냥 회사에서 내리와서 나는 한번 신어볼게.
음,
그럼 그 샤넬 회사원이 그 회사에서 가고 이렇게 그 다양한 모델에서 신어보고 이렇게 구매해.
아,
그냥 어차피 시간 없어. 돈 많으니까 저기 가고. 그다음에 아, 색깔 안 마음에 안 들어서니까 그냥 안 구매했어.
음,
이런 것에 대한 있어. 아니면 예를 들면 집 빌리기 위하여 그냥 이탈리아에서 온 인테리어 architect 그 왔어.
음. 건축가들 와서 이렇게.
그 자기들이 다 돈 내서 이렇게 방문했어.
음,
우리하고. 네, 아, 결국 집 안 좋아했었으니까 그냥 이렇게 다시 갔어. 그 인테리어 architect. 근데 생각해봐봐.
아,
이렇게 막 비행기표 다 해주고 호텔 다 해주고 밥 다 해주고 이렇게 방문하고 결국 안 비워줘서 그냥 뭐 괜찮아 뭐 집에 돌아가.
그치 뭐 5천 유로 뭐
5,000유로 얼마나 작아.
나처럼 보통 사람들은 부자들 만나면은 어떤 생각 갖고 어떻게 생활하는지 사실 궁금한 게 좀 많은데,
근데 무슨 부자 자주 많은 사람들이 부자 많을 때 막 엄청 막 이렇게 어떻게 inferiority 느낌 있고 그 다음에는 equality로 대화할 수가 없어.
음, 그치. 그럴 수밖에 없지. 열등감 느끼고.
막 보통 사람들이 너무 impress.
맞아, 맞아.
근데 사실 이거 부자 싫어하는 것이야.
음.
엄청 부자 좋아하는 것은 그냥 스스로 보통 사람처럼 얘기하면 좋아하지.
근데 그게 좀 쉽진 않지, 사실.
왜 쉽지 않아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실제로 만나본 부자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뭐 우리랑 비슷한 점도 있고 하지만 그들이 사는 세상은 사실 지금의 나에게는 너무나 다른 세상처럼 보이긴 해.
네, 이거 언제나 알아둬야지. 우리는 다른 사람보다 어느 정도 부자 돼. 근데 어느 사람보다 언제나 강한 사람이야.
그렇지, 맞아. 아무튼 그러면 또 다음에는 다른 주제로 이야기해 볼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